자, 에이브 6.25 때 난리가 났었죠. 그래서 제가 이때 어차피 거래량 암만 터져도 이전 매물대란 게 엄연히 존재를 한다. 공짜로 못 들어주니까 시장 반등 때까지 기다려라. 다음 매수 타점은 천천히 보고 계시면 나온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죠. 그게 조만간 나올 것 같다고. 에이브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추가로 7월 본격 비트코인 시즌이 이미 시작이 됐죠. 이 상승장이 어디까지 갈 건지 당장 7월 달에 CPI 발표랑 FOMC 때 시장이 어떤 변곡점을 만들어줄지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까지 다 짚어드리면서 앞으로 시장 어떻게 흘러갈 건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매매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셔야 될지 제가 한 분 한 분 자세하게 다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어제까지는 이제 7월 상승장 준비를 빠르게 해둬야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참 생각대로 되는 게 없죠. 6월 끝나기 딱 24시간 남겨두고 코인 시장이 시즌 개장을 해줬습니다. 지금부터는 단기 단타 본격적으로 만져주면서 수익도 챙기고 쓰잘데기 없는 종목들을 그때 같이 가지치기 해 나가셔야 된다고. 7월 말까지 진짜 바빠. 옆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숫자 8번과 함께 질문 보내주시면 주말, 공휴일, 새벽 언제든지 확인을 하고 바로 다 답변 드리고 있어요. 마지막 기회라 생각을 하시고 진짜 도움되는 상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매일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추천을 드리고 있죠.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뭐 늦어도 여러분들 점심 밥숟갈 입안에 떠넣기 전까지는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싹 다 지워드리고 있습니다. 당일 매도 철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웬만해선 다 팔고 끝이 나요. 자, 이제 <clears throat> 시황 분석 해드릴 건데 막상 시즌이 시작되니까 어때요? 뭔가 멍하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계좌는 여전히 마이너스고 이게 또 언제까지 뜰지도 모르겠고 아는 게 없어. 그래서 제가 오늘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봐주세요. 제가 이 캐나다 금리 인상 때랑 연관을 지어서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었죠. 캐나다가 미국 옆에 딱 붙어있는 나라라서 이미 답안지를 줬었다고. 그래서 얘네가 1분기 GDP 시장 예상치가 2.3%였습니다. 근데 실제로 3.1%가 나왔죠. 시장 예상치보다 무려 0.8%나 많이 나왔다. 그리고 이제 물가 상승률은 4월 4.4%에서 5월 4.5%로 0.1% 증가를 했잖아. 그래서 경기는 좋아지고 물가 상승률은 가팔라지고 그래서 금리를 올렸다고. 미국도 당연히 옆에 붙어있는 나라니까 GDP 잘 나올 거라 말씀을 드렸었죠. 일단 어제 미국 1분기 GDP 확정치가 나왔습니다. 시장 예상치가 1.3%였는데 뚜껑을 까보니까 무려 2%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코인은 왜 오르고 있냐, 이게 핵심이겠죠. 단순히 미국 GDP 나와서 잘 나와서 그렇다, 이게 아니라 3월부터 코인 시장은 철저하게 이 미국의 은행 파산 위기, 금융 위기를 원동력으로 올라줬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경기가 좋으니까 7월 금리 인상 완전히 확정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금리를 더 올리면 미국의 은행 파산 위기 가능성과 내년 미국 경기 침체 확률이 더 높아지게 되는 거겠죠. 일단 이걸로 코인 시장 시즌을 시작을 해준 거라고.
왜 오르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앞으로 어디서 사고 팔아야 될지 계산기 정확하게 두드릴 수 있다 그랬죠. 비트코인 ETF 신청 이딴 걸로 오르는 게 아닙니다. 지금 코인 유튜브 영상 그 경제 조금만 아는 사람들이 봐도 그냥 개풀 뜯어먹는 소리예요. 제 말 들어주세요. 제가 맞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코인 시장이 언제까지 떠줄 거냐면 첫 번째 코인 시장 조정은 7월 12일 오후 9시 30분 요때 시작이 될 겁니다. CPI가 잘 나올 거야. 어? CPI가 잘 나오는데 코인 시장은 왜 내려가요? 앞에 캐나다 금리 인상 설명드렸죠. 쟤네는 경기가 좋고 물가 상승률이 더 올라갔기 때문에 금리를 올렸던 것이고, 미국은 당장 지난달부터 CPI가 잘 나왔잖아. 에너지 가격이 급격하게 잡히면서. 그래서 얘네는 물가가 잡히고 있다니까. 물론 지금 미국이 중국을 뚝 패면서 중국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한 에너지 가격의 하락이 주된 원인이죠. 최근에 중국 위안화 환율 꼬라지 보시면 아실 겁니다. 포치라고 할 수 있는 1달러당 7위안. 요거 간당간당하잖아. 미국이 이렇게 똑똑한 나라예요. 중국을 패면서 1타 2피로 에너지 가격까지 확 잡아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번외로 지금 오펙까지 똥줄이 탑니다. 그래서 오펙에서 기름 감산을 한다 만다 앞으로 더 한다 이렇게 개기고는 있는데 이미 미국은 에너지 패권도 손에 쥐고 있죠. 2022년부터 미국은 사우디보다 이미 더 많은 기름을 생산을 하고 있는 전 세계 1위 산유 국가입니다. 그냥 얘네는 무적이야 지금. 지금 파월 의장이 연내 금리 인상 두 번 정도 더 할 거다. 이제껏 속도에다가 중점을 맞춰왔다면 지금부터는 속도를 좀 천천히 하더라도 상황에 나오는 지표들에 맞게 적정하게 올려주겠다. 이미 못을 박았습니다. 이 상황에서 7월달 미국 CPI가 잘 나와봐요. 어떻게 되겠어? 물가가 잡히네? 그리고 GDP도 잘 나오는 거 보니까 얘네는 경기도 좋고 물가도 잡힌다? 하반기 금리 동결에 대한 기대감도 올라오겠죠. 동시에 뭐야? 내년 미국 경기 침체 우려도 사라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비트코인 시장에는 최악이라니까? 왜 그러냐면 원래 3월달부터 코인 시장은 철저하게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위기부터 시작해서 미국의 금융위기, 은행 파산 위기를 원동력으로 올라준 거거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블랙록의 ETF 신청 이딴 거랑 전혀 지금 시장 무빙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CPI가 발표가 되고 비트코인 그대로 나락을 가는 거냐? 그건 또 아니란 말이야. 서브프라임, 2008년 서브프라임 이후로 유동성과 자산가치는 뭐다? 비례를 한다. 이 공식은 치트키입니다. 결국은 이 7월 27일 새벽에 FOMC 회의 결과 발표 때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할 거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국은 물가가 잡히고 있다고. 이런 상황에서 파월 의장이 앞으로 금리 인상 두 번이 적절하다고 봤었는데 이미 한 번은 7월 달에 썼네? 그럼 시장은 선반영이라는 마법의 단어를 쓰겠죠. 앞으로 금리 인상 더 해봐야 한 번뿐이다. 그때부터 금리 동결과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주식시장과 코인 시장을 둘 다 끌어올려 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여기까지는 다들 이해되셨지? 진짜 7월달 시장을 몇 팩 켜드린 수준으로 설명을 해드린 거니까 이해 안 되면 되돌려보세요. 진짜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7월달부터 하반기 산타랠리까지 수도 없이 기회가 주어질 건데 지금 유튜브 영상 쪼가리나 보면서 시간 죽치고 있을 시간이 없단 말이야. 손에 현금도 없지. 기존 보유 종목들은 본전까지 기다리다가 끝이 나야 된다고. 이런 상황 만들면 안 돼요. 시장 올라가 줄 때 단기 단타 같이 만져주면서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시는 코인들 쓰잘데기 없는 거 가지치기 같이 하셔야 된다고. 현금이 없다, 손실 중이라서 계좌 덮어놓고 있다, 대부분 이러신데 제가 종목 가지치기 귀신같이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현금이 없으면 시장 반등 나와도 의미가 없어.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고 정말 본인한테 도움이 되는 코인 상담 받아가세요. 자, 비트코인 차트 보실 건데 제가 어제까지 설명드렸던 게 뭐예요? 여기 추세 하단 보라색 대각선이죠. 여기까지 다시 눌려주고 나야 그 다음에 여기서 지지반등 나오면서 상승이 나온다. 7월 초까지 지금 시간이 조금 더 있으니까 제발 지금도 늦지 않았다. 계좌 교통정리 해 나가셔라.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귀신같이 이 새끼들이 여기서 바로 상승 시그널 내줘버렸죠. 이러면 어떤 그림이냐면 이 추세 하단까지 저는 여전히 한번 눌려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정보 전달을 해주고 리딩을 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보수적으로 안전하게 시장을 봐야 돼. 근데 여기서는 주황색 여기 보이시죠? 21선. 요 21선이랑 이격도를 벌려주면서 안 그래도 6월달에 추세하단을 이렇게 이탈을 해주고 다시 이 추세하단을 강하게 재돌파 시도를 해준 자리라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차트가 어때요? 1파, 2파, 마지막 3파 상승이 가장 강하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지금이. 어찌됐건 남은 시간이 별로 없다는 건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어떻게 가든지. 그래서 여기서 작년 5월 시장 무너지기 직전 매물대 여기 있죠. 이 매물대 하단까지 당연히 올라가 줄 거거든. 다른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줄 때 먹어야 돼. 마음이 돌아서면은 나중에 샤넬, 루이비통 백을 뭘 사줘도 얘가 안 만나죠. 뭔 말인지 아시죠? 기회 줄 때 빠르게 대응을 하셔라. 7월달 상승장 저랑 같이 철저하게 준비를 해봅시다. 들어오세요. 자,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용하고 있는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실시간으로 뭐 시황 분석, 종목 뉴스, 속보들 빠르게 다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단순히 이런 소식 나왔다 앵무새처럼 읽어주고 끝내는 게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지금 이런 소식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뭘 보셔야 되고 뭘 사고 팔아야 된다, 정확하게 결론까지 내드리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7월부터 시장이 미친놈처럼 움직여줄 건데 아무 준비 안 하고 유튜브 영상 넉넉히 보고 있으면 결국 본전까지 기도만 하다 끝나야 돼. 한 분 한 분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매일 이런 식으로 단기 단타 진행 중이고 수익도 굉장히 잘 내드리고 있죠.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29일 목요일입니다. 어제라고. 옆에 보시면 여러분들 매수하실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 매도할 때 당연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매도 사인 정확하게 다 드려요. 그래서 정보 공유, 종목 상담 꼼꼼하게 다 봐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소통방 반드시 참여를 해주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에이브 차트 보실 건데 지금 또 잠깐 올라준다고 아 여기서 N자 반등 나오나요? 하고 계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 어차피 여기 하얀색 볼린저 밴드 상단 있죠. 하얀색 선 맞고 머리 박아줄 수밖에 없습니다. 밑에 보이는 주황색 21선 요게 위로 이런 식으로 따라 붙을 때까지 그 전에 뭐 여기서 삼각 수렴을 해준다던가 아니면 그냥 그대로 21선까지 내려와 준다던가 뭐 어떻게든 눌림목을 만들어 줄 수밖에 없어요. 일봉 봐가지고는 지금 길이 안 보이니까 주봉으로 가실게요. 자, 주봉 보시면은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지난주에 그렇게 올라줬어도 결국은 지난주 캔들 종가가 요 주황색 21선에서 밑에서 마무리가 되고 이번 주에 겨우 5일선 걸쳐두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1주에서 2주 동안은 천천히 요 주봉상 21선 재돌파 시도가 나올 때까지 느긋하게 기다리시면 돼요. 지금부터 에이브뿐만이 아니라 모든 알트코인들 보유하고 계신 거는 집중을 하셔야 된다고. 당장 오늘만 보셔도 시장 갑자기 막 팍 올라주니까 다들 어버버 하잖아. 멍 때리잖아요. 상승이랑 하락은요, 미리 준비를 안 해두면 어차피 대응 못해요. 호가창만 보면서 내가 저때 왜 안 샀을까? 내가 저때 왜 안 팔았을까? 이러고들 있다고. 그러니까 지금 보유하고 계신 코인들 평단 비중, 그 다음에 가지고 계신 현금 비중을 저한테 다 말씀을 해주세요. 제일 중요한 거는 7월 상승장에서 내가 물려있던 종목들 수익 챙겨서 빠져나오고 아직 먹을 게 많이 남아있는 코인들 위주로 단기 단타 수익 챙겨 가시는 겁니다. 쓰잘데기 없는 종목들 가지치기도 그때 같이 하셔야 된다고. 그래서 7월 초까지 현금을 만들어 놓으셔야 물려있던 거 뭐 추가 매수를 하던 밑에서 뭐 신규 매수를 하던 뭔 수를 낼 거 아니야. 현금이 없으면 본전 올 때까지 자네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다고. 타점 귀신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세요. 진짜 도움된 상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중요한 내용인데 추가로 요즘 항상 설명드리는 겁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은 코인 시장 리모델링 중이라고. SEC 소송 관련해서 앞으로 코인 시장이 연말까지 어떻게 돌아갈 건지 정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SEC 소송건으로 유튜브에서 뭐 게리 겐슬러라는 이 대머리 아저씨는 그냥 개새끼가 돼 있어요. 이것도 증권이고 저것도 증권이다. 그래서 증권으로 분류가 된 애들은 코인 시장에서 상장 폐지 시킬 거다. 다들 이렇게 알고 계시죠? 맞아요. 그렇게 될 겁니다. 근데 증권으로 분류가 돼야 앞으로 살아남을 수가 있다고. 암호화폐 시장 주인공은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거 두 가지가 아닙니다. 현재 기축통화들이 CBDC화가 돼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거라고. 최근에 보시면 SEC가 증권으로 분류를 했던 코인들이죠. 이건 이때보다 지금은 더 많아졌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그냥 토큰 증권으로 분류가 되거나 사라지겠지. 그래서 비트코인은, 아니 비트코인이 아니라 리플은 소송에서 져야 된다고. 반드시 증권으로 반드시 판결이 나야 돼요. 코인 하는 사람들이 CBDC라는 단어 진짜 무서워해야 된다고. 기존에 있던 통화패권 국가들 화폐가 암호화폐화가 되면은 그게 CBDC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그냥 토큰 증권으로 분류가 되거나 사라지겠죠. 달러, 유로, 파운드, 엔화 요런 것들이 CBDC화가 돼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통용이 될 거라니까.
지금 미국과 중국이 하고 있는 건요, 철저하게 암호화폐 제도권 편입입니다. 옆에 자막 보이시죠? 현재 통화패권 국가들이 탈중앙화 하나를 목적으로 자기네들 화폐를 당장에 쓰레기통에다 버려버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딴 걸 화폐로 써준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국 대통령이고 중국 국가 주석이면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엘살바도르다 뭐다 이런 나라 같지도 않은 국가들이 비트코인을 화폐처럼 써주니까 사람들이 막 거기서 행복 회로를 돌리는데, 진짜 코인을 실제 화폐처럼 쓰겠다는 나라들 꼬라지를 보세요. 그게 나라입니까? 그 나라 화폐 파워가 없으니까 그딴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러시아도 달러 패권에 도전을 하겠다는 명목으로 암호화폐라는 시장을 뚫으면서 그 안에서 이제 위안화, 홍콩 달러 요거를 CBDC화 시켜서 자국 화폐의 가치를 올리는 게 목적이지, 이 중국과 러시아가 비트코인을 빨아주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번에 홍콩 시장 개방을 하면서 증감회 위원장이 또 가이드라인을 내놨죠. 중국도 이번에 시장 개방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금지를 시켰잖아. 두 번째 보시면 이게 진짜 무서운 거라고. 처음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요런 것들로 다른 토큰들 거래를 하게 해주겠죠. 근데 결국은 홍콩 달러, 위안화 CBDC로 다 바꿀 거라니까. 쉽게 말을 하면은 니네 나중에 암호화폐 거래할 때 중국 돈 써라 이겁니다. 미국, 중국의 최종 목적은 결국 달러랑 위안화의 CBDC화를 통해서 암호화폐 패권을 쥐어가는 거고, 달러랑 위안화가 CBDC화돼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건데 아무 실체도 없지, 가치도 없지, 보장해주는 국가기관도 없지, 이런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종이 쪼가리 누가 들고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비트코인 해킹이라던가 FTX 사태, 루나 사태, 스테이블 코인 depegging 이런 것들이 왜 일어나는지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기존에 니네가 쓰던 코인이나 코인 거래소들 진짜 위험하다. 그러니까 달러, 위안화, 파운드, 유로 이런 안전한 CBDC를 써라. 우리는 국가가 보장해준다. 이러는데 누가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쓰겠습니까? 내가 안 좋은 이야기 한다고 무조건 욕하지 말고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생각을 하세요. 당장 올해 연말부터 시장이 확 바뀔 거라니까? 그러니까 암호화폐랑 블록체인 기술은 피할 수 없는 미래가 맞습니다. 근데 탈중앙화는 불가능하다고. 예로 들면은 우리나라에서 갑자기 전라도가 아 오늘부터 원화 안 쓸 거다, 전라도 상품권 제외하고 나머지 돈 취급 안 하겠습니다 라고 발표를 하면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와 큰일 났다, 전라도 상품권 구해야지 이러고 설치될까? 아니면 전라도가 사장이 될까요? 여기서 전라도 상품권이 비트코인이라고 이렇게 쉽게 설명을 해줘도 못 알아먹으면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보시면 작년 3월에 이런 뉴스도 나왔죠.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가상자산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고. 미법정 암호화폐 연구개발 승인을 해준 겁니다. 이게 비트코인의 사형 선고 때린 거라니까. 제가 영상도 따로 올려드렸잖아. 저 때부터 비트코인 숨도 안 쉬고 내려왔습니다. 지금까지. 달러가 암호화폐 시장에 통용될 방안을 찾아봐라. 비트코인 나대는 꼬라지 나는 못 보겠다. 이 바이든 대통령이 그렇게 말한 거라니까.
코인하는 사람들 이 말을 못 알아들어요. 내가 영상까지 올려드렸었는데 진짜 큰일 난 거라 그랬잖아. 그리고 지금 마치 토큰들이 증권이 되면은 큰일 날 것처럼 이 말하는 아메바보다 못한 새끼들이 코인 영상을 찍고 있는데, 리플 홀더라면요, 이번 소송을 리플이 증권 판결 나고 SEC가 소송 이기기를 빌고 또 빌어야 돼요. 어차피 XRP 이거 화폐로 못 씁니다. 앞에서 다 설명해 드렸죠. 현재 기축통화들이 CBDC화가 돼서 해먹을 거라고. 그럼 리플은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CBDC 간 브릿지 역할을 하면서 국제송금 결제가 기존 스위프트 체제에서 ISO 20022 체제로 넘어갈 거 아니야. 왜? 수수료도 더 싸고 CBDC로 송금 결제하면은 훨씬 더 빠르잖아. 기존에 하루 이틀 걸리던 국제 송금 결제가 이게 몇 분 만에 몇 초 만에 다 됩니다. 안 쓸 이유가 없죠. 이 국제 송금 결제에 망해서 유일하게 거기 참여하고 있는 블록체인 기업이 바로 요 새끼라고, 리플. 이게 여러분들이 리플 장기 투자하는 핵심이 되는 거지. 무슨 지금 소송 속보 이딴 거 볼 때가 아니라니까. 그래서 보시다시피 브래드 갈링하우스는요, 이거 소송 지금 신경도 안 써. 이 양반이 지금 소송 이길 거라 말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라고. 지금 소송을 이 악물고 이길 거라고 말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XRP 가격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2년 넘게 눌리고 있잖아. 근데 만약에 여기서 갈링하우스 형이 우리 소송 질 것 같은데? 라고 했으면 XRP 가격 어떻게 됐겠습니까? 미분이 됐겠지. 그냥 씹창 났겠죠. 당장의 가격 하락 방어를 위한 거라니까. 진짜 행복 회로를 돌려도요, 다른 코인 유튜버들 소송 속보 싸지르는 것처럼 그따위로 돌리면 약이 없습니다. 사람이 지성이란 게 있어야 돼. 밑에 보시면 가상자산 리플의 발행사 리플이 기업 공개 IPO 요거를 본격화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돼 있죠. 리플은 지금 IPO 준비 중입니다. 우리 기업이 상장을 할 거니까 투자 많이 해주고 상장되고 나서도 많이 사랑을 해줘, 이런 마케팅에 들어갔다고요. 증권으로 분류가 되면 나스닥 포함해서 전 세계 모든 증시에 상장시킬 수도 있게 될 건데 기업 덩치가 얼마나 어마무시하게 커지겠습니까? 바이낸스 같은 그런 찌끄레기 코인 거래소 상장되는 거랑 차원이 다른 얘기야. 그리고 코인 거래소 상장된다 그래도 기업 가치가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 그 수수료 장사 도와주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리플 가격을 2년 넘게 짓눌러 왔던 거는 이 리플이 증권이라서 이게 아니란 말이야. 리플 소송 리스크 그 자체라고. 우리나라 전쟁 중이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투자가 소극적일 수밖에 없잖아. 아무리 세계 경제 10위권 안에 들어오고 뭐 자유민주주의 독립국가라 해도 전쟁 중인 걸 어떡합니까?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리플이 딱 우리나라 같은 상황이라고. 소송 리스크가 소멸되는 순간 이게 증권이건 아니건 그냥 상관없다고 올라간다니까요. 자, 그래서 결론은요, 증권으로 판결되고 분류되고 그 다음에 코인 시장에서 상장 폐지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느냐. 지금 연내 토큰 증권 시장 문을 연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증권으로 분류가 되고 지정된 모든 토큰들이 토큰 증권 시장으로 갈 거라니까. 증권이 됐으니까 증권 시장으로 가야겠지. 그럼 증권으로 분류가 안 된 애들은 당연히 그냥 폐기되겠죠. 원래 없었던 것처럼 사라질 겁니다. 이 모든 게 원래 연말까지 일어날 일들이라니까. 시장 분위기 한순간에 바뀝니다. 아닐 것 같죠? 우리나라만 이러는 것 같은데 이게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열강들 사이에서 눈치 보고 그거 따라가야 되는 포지션입니다. 그게 경제가 됐건 안보가 됐건 산업이 됐건 모든 걸 세계 패권 국가들에 맞춰서 가야 되는 나라라고. 한국 거래소 소장이 대가리 총 맞아가지고 지금 증권 토큰 시장을 올해 연말에 연다고 설치는 게 아닙니다. 이거 잘 생각해 보세요. 결국은 암호화폐가 될 수 있는, 즉 진짜 화폐들, 달러, 유로, 파운드, 엔화 이런 것들이 먼저 CBDC화 될 거고, 지금 미국과 중국의 암호화폐 시장을 이런 식으로 리모델링을 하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모를 뿐이지 비트코인 ETF 이딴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진짜로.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이 화폐가 되려면 당장에 미국, 중국, 유럽, 일본 이런 나라가 다 망해야 돼요. 그 나라에서 쓰는 화폐가 다 없어져야 가능한 일이라고. 화폐라는 건 그 나라의 권력인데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위해서 그 권력을 집어 던진다? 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 그래요. 이제 판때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감이 잡히시죠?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요, 기존의 유튜브에서 뉴스 앵무새처럼 퍼다 날라주면서 읽어주는 그런 애들이랑 진짜 퀄리티가 결부터 다릅니다. 이런 기사와 정보가 나왔으니까 우리는 지금부터 정확히 어떤 걸 봐야 되고 뭘 사고 팔아야 된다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대문 항상 열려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라고. 네가 볼 수 있고 내가 들을 수 있는 거는 그 정보가 아니라 똥 닦는 휴지라니까. 이런 뉴스 쪼가리 몇 분 더 빨리 보고 늦게 보고 해서 수익률이 막 확 차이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뉴스 쪼가리 신경 끄시라고. 유튜브에 도움되는 정보 1도 없습니다. 저한테 진짜 도움되는 상담 받아가시고 7월 달에 수익 마무리하고 나오세요. 일체 비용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시장 대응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항상 말씀을 해주시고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